먹는 거 그거
응.
제주에서 먹는 해장국 맛 아니야.
몰라. 근데 그냥 고기였는데? 나 뭔가 이렇게, 그런 건 줄 알았지.
그냥 그거였지. 살코기.
왜?
밥이 아니요, 후미당. 요즘에 나 저 혼자서 소탕 먹고
맛있는 쌀밥. 추어탕 먹었다고? 아침에?
너무 미안하고.
그러니까 그 서울 갈 때.
응.
맛있는 쌀밥. 몸짱 청년으로 만들었어.
음. 나도 먹어줘야 돼.
뜨거. 응? 카페 가는 길에 꼬마 제빵소에서 빵을 샀어요.
이게 저 있어? 아니지. 내가 아까 얇은 거 사야 되겠다.
응.
떼서도
엄마야, 왜 내 앞에 주지? 엄마 건데. 누가 봐도 내가 먹을 것 같나 봐.
위에 잘라주나? 잘라줘. 자, 근데
비밀인데 어제 요거트 아이스크림 시켰어. 냉장고에 남아있어.
요거트 아이스크림 됐나? 요거트 아이스크림?
응. 요거트 아이스크림.
어딨어? 라벤스.
아니? 전문점에서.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야채.
어, 이거 안 주더라, 전에.
버섯도 먹으면 안 돼.
뭐라고?
버섯. 버섯도 탄수화물이어서 버섯 먹으면 안 된다.
진짜?
어.
버섯이?
지랄 맞지? 내일 먹을 수 있다. 오늘은 먹으면 안 된다.
버섯이 탄수화물이야. 맞네.
어?
언젠가 다시 마시고.
이번 주잖아.
응. 내일도 내가 오늘 내일 갈 수도 있지. 저거차 끝나고. 내일 매대차.
1번이나. 오, 오. 혜원이가 만든 와플. 타이머가 없어가지고 감으로 했. 안 하는 데를 가겠어.
됐고요. 이어서 곤양로입니다.
나 그렇지.
신촌광장에서 양곡삼거리 방면 양곡삼거리 목간 지점.
그 아니다. 그거 배달이 아니라 테이블이야. 어.
차 빼고 간다.
차 빼. 여기로?
뭐?
저기로 내려가 있었다. 엘리베이터 밑에 없어? 아니, 계단?
있다, 여기.
이거 조기는 아, 저 납생이네.
진짜 맛있겠다. 이건 봐. 이거 넣어서 비벼 먹는 겁니다.
저 누가 뜯어서
가자미를 올려서.
이야기가 되겠다. 예약 안 하면 안 되겠지.
이 부분 나 하나 먹을래. 엄마, 이만큼만 잘라줘.
어, 뭐야?
아니면 이 중간 부분 먹어야지.
이제 딱 시원한데.
우리 엄마 먹어라. 너무 맛있다. 사이즈업을 시켜봤어요. 아. 그런 짓 할까봐 물어봤다.
자몽 생맥주 맛있겠다.
어?
자몽 생맥주.
자, 숟가락이라도 줄까, 여기?
어?
덜어 먹을 거면 줄게. 그냥 먹을 거지?
응. 맛있다.
맛있어?
인기 많네. 인기 많은 이유가 있네. 불맛이 살아있다. 이제.
맛있겠다. 고기, 고기. 아, 고기 썰어줘. 고기 자르는 여자.
이빨에 1,000만 원씩 쓰는 사람들로서 작게 썰어야 돼.
계란 먹기. 음. 인간이란 못 먹는 게 제일 맛있어 보이지. 음.
저녁을 맛있게 먹으려면
여기 있는 숭어빵도 먹은 적이 있다. 기억 안 나겠지만. <laughs> 그렇겠지. 그렇겠지만, 네. 소금빵 진짜 맛있어.
와.
왜?
수백 년도 아닌데.
사람 많이 오자. 어디가 앞일까?
용기랑 뭐지? 용자리랑 물병자리.
맛있어.
맛있다.
응. 원래 큰 사이즈 먹다 그냥 이거 먹었다.
그거 난다.
뭐?
이것도 찌개 맛.
차려주나?
그니까. 야, 어? 내가 뭐, 야, 내가 차릴래.
뭐 어쩌라고. 대충 살아라.
양이 많아.
이거 좀 남기래.
아, 그렇다.
내장 속. 여장이 막. 비빔밥.
피유 같다는 이거 하나 사고, 그리고 이것도 냉동고에 올려놓을 거, 초코볼. 이것도 냉동고에 올려놓고. 아빠 거 이거랑. 그러니까 내 말이.
뭐 있는 거?
나처럼 이렇게 띠부띠부실 있는 거 사야지.
이게 뭔데?
이렇게 한 다음에 제조를 해봐. 됐다. 조금만 보여봐봐. 한 번만. 아, 목말랐다. 바나나 우유를 넣습니다.
이거 제조하는 거야?
어. 다 넣어라. 너무 사이즈가 안 맞으려나?
딱 맞다.
이거 넣으면?
너무 많은데? 큰 거 있었나? 나는 몰랐어. 여기서 생겼던 거.
안 넣어도 된다.
될 것 같아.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한 입 먹고 좀 섞을까? 아빠?
마셔, 마셔.
아빠 한 입 한번 먹어봐, 한 입만. 좀 더 넣게. 위로 마셔라, 위로. 어때? 아, 원래 큰 컵이래?
어? 아, 원래 좀 크네.
큰 컵에.
먹었나? 남자. 한겨울에. 어때?
되게 맛있어.
응.
대단이야.
맞지? 바나나 너무 많이 넣었나?
아이고.
그래도 괜찮나? 엄마 생일은 내 케이크로 합니다. 제가 만든 케이크예요, 여러분. 케이크는 남은 더러워.
버리면 된다.
날씨 좋으면 밖에서 먹으면 진짜 여기 괜찮겠다.
맞지?
추워서 그렇게 한데.
엄마의 대리 먹방 갑니다. 이 크림이 진짜 맛있어. 크림 먹어봐. 좀 가득 먹어줘, 제발. 그 찔끔찔끔 먹지 말고.
지금 찜은 다음에.
아니야, 가득 먹어야 돼. 한 방에 3분의 1을 먹어야지. 얼굴 안 찍었다. <laughs> 어때요? 어때요, 김금주 씨? <laughs> 어떻습니까, 김금주 씨? 맛이 어떻습니까? 김라임 씨 맛이 어떻습니까?
크림이 풍부해서 맛이 좋아요.
크림이 풍부해서. 맞지?
고소하네.
똑같은데 맛은? 근데 맛인데 거품에 약간 거품 스타일이 달라. 이 카페 주인은 부럽다. 이 다 자기 거일 거 아니야. 이 넓은 대지가. 부럽다. 이 카페가 내 거였으면. <laughs> 안녕히 가세요. 사요나라네. 아르베데르치. 알리바데, 알리바데. 무릎 보호합니다. 사람들이 있어. 저.
지친 발걸음.
가지마.
간다이. 슬프지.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지. 할아버지랑 놀아. 갈게. 남자야 여자야 근데?
이거 태양이 남자 같은데? 왜 그러냐?
누나 간다.
남자야 남자.
누나 간다. 안녕.
어, 누나 진짜.
진저브레드맨 샀어요. 귀여워. 진저브레드맨. 등산화를 샀어요. 잘 안 보이지?
외식을 쭉 넘어가면
집에서 샤브집에서 먹어보는.
그치?
응.
응.
불고기 전골인데 국물이 너무 많아. 맞지?
응.
자작자작한 건 줄 알았는데. 불고기 전골인데 땅콩 소스 찍어 먹기. 맛있어요? 한 방에 먹기. 땅콩 소스. 제가 제일 좋아하네, 이 중간에.
아, 맛있다. 우유 맛. 내 목살. 엄마가 내 짱구를 집어 던졌어. 귀여운 짱구를. 갑자기 언박싱.
아, 동영상이가 잡아줄게. 하도 안 올라와서.
난 나의 기록용이다.
분명 구독, 좋아요 눌렀는데 뭐 안 올라오더라고.
성미 갑자기.
니 엄청 좋아해.
아, 아리가또. 야, 진짜 귀여운데? 심지어 메이야.
아, 다 이거 니 생각나더라고. 딱 보자마자.
헐. 너무 귀엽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이 두 개 같이 찍어야겠다. 감사합니다. 여기 벽에 붙여놓고 내가 찍어줄게.
감사합니다.
아, 진짜 귀엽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